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으로부터 책망을 받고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은 성령님의 사역의 한 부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죄의 세상을 책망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세상의 악한 행위와 악을 책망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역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성령님께서 오시면 그분과 같은 일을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일을 계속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오늘날 바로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확대 번역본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오시면 세상을 책망하고 설득시키며 죄와 의, 마음의 정직함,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심판에 관해 증거를 보이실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죄에 대해 세상을 책망하시고 설득시키며 그들의 방식에 있는 오류와 그리스도를 통한 의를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그분은 이 사역을 어떻게 수행하십니까? 바로 우리를 통해 그 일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구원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그분의 그릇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진리를 계속 선포하고 잃어버린 자들을 위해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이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으로 변화되도록 인도하시기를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기도와 복음 전파를 통해 죄인들은 구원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섭니다. 그들의 눈을 멀게 한 것은 사탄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우리는 기도를 통해 그들을 사탄의 통치 아래에서 구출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그들의 마음을 침투하여 구원의 길을 비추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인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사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그분의 구원자 되심과 주 되심을 담대히 선포할 때 그 말씀의 빛이 그들의 심령을 책망하고 그들의 마음에 찔림이 일어났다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를 일으키며 주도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열정으로 그들을 책망하며 편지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의 기도 가운데, 그리고 그 편지를 통해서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이렇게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행할 때 책망하시는 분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에게 말씀을 넣어주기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책망하심을 경험하게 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말씀과 함께 가고 말씀이 기도와 함께 갈 때 혼미해져 있었고 강팍해졌던 마음들이 책망을 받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어떤 사람이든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들에게 어떤 통로로든 말씀을 넣어주고 성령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역사하셔서 그들을 비춰주시기를 기도한다면 그들은 말씀의 빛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고 돌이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며 말씀을 넣어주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성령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그들의 강팍하고 어두운 심령 가운데 복음의 빛이 비춰지고 그들은 회개하고 돌이키게 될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무엇보다도 교회에 지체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러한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죄, 의, 심판에 대해 세상을 책망하고 설득시키는 성령님의 사역에 감사드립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의 진리에 눈이 떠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밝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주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과 우리를 의 안으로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죄, 의, 심판에 대해 세상을 책망하고 설득시키는 성령님의 사역에 감사드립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의 진리에 눈이 떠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밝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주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과 우리를 의 안으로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